이 영상을 찍기 전에 유튜브에서 예전에 구글 전 회장님의 영상을 보고 왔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플러그를 뽑을 준비가 되었냐? 기술의 총알을 언젠가는 우리가 포기할 그게 있어야 되는데 뽑힐까? <laughs> 뽑히지 않을까? 과연 이런 시대에 우리 아이들한테 어떤 것들을 조금 더 가르쳐 주면서 준비를 할 수 있을까? 또 오늘은 굉장히 좋은 곳에 나왔습니다.
아, 모아해진 것 같고요. 저녁 시간이 이렇게 풍요로울 수가 없군요.
언니랑 이렇게 오늘 좋은 곳에 나온 이유는요.
음.
또 요즘 굉장히 화두가 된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음. 들어가면 자꾸 저한테 이 얘기를 꺼내는데 해보세요.
AI.
아, 전 정말 두렵습니다. 부담스럽고요. 왜냐면 학교에서 자꾸 연수를 받으라는 거야.
무슨 연수?
AI 관련해서 앞으로 학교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아이들이랑 같이 공부할 거냐 이런 것들을 좀 연구하라고 해가지고요. 음.
공교육까지 벌써 AI가 침투를 했네요.
네, 그래서 사실 AI가 좀 약간 심리적 거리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가까워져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들어요.
네. 사실 저도 AI를 잘 몰랐던 사람인데,
아, 많이 알고 있군요. 제가 봤을 때는 뭐 거의 신인입니다, 지금.
네, 이제 거의 지금 3, 4개월 동안 모든 AI들을 써보면서 느꼈던 점도 있고, 최근에 유발 하라리님이 넥서스라는 책을 가지고 이제 한국에 오셔서 유튜브에 많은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음. 아, 너무 제가 좋아하는 석학이시죠.
예. 그런 것들 보면서 이제 제가 막 AI 전문가는 아니지만 요즘 AI들 이런 게 나오고 있고 이런 추세로 변화하고 있다라는 거를 짤막하게 경험으로 알려드리고요.
음.
가장 또 중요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시대에 우리 애들 어떻게 키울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무게중심을 옮겨서 얘기해보고 싶어요.
어떻게 할 거냐. 네, 네. 네. 제일 중요한 거니까 꼭꼭 짚어주세요.
네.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언니 AI 뭐 알고 있어?
아는 게 없어요.
<laughs>
제가 오죽하면 막 책을 사가지고 이렇게 막 보지 않 보여줄까요?
어머, 보여드려.
이 책은 제가 진짜 강추하고 싶은 AI 2041.
오, 오.
그래서 소설이랑 그러니까 비문학 이야기가 섞여가지고 네, 토론할 만한 거리들이 굉장히 많고요.
역시 클래식을 또. 네네네.
네.
엄청나신 분인데?
근데 정리하라고 하면 잘 정리가 안 돼요.
<laughs> 아니, 근데 사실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다고는 했지만 정리를 크게 할 것도 없어요.
음.
왜냐하면은 AI 도구가 계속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AI 특성별로 짤막하게 설명을 드리는 게 오히려 맞을 것 같아요.
음.
첫 번째로 GPT는 아마 다 써보셨을 것 같아요.
알죠.
이 GPT를 쓰시는 것도 좀 단계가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GPT로 보통 검색만 하시는데 이제 그림도 그릴 수 있고요.
알죠.
코딩 코드도 짜줄 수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 모델이 또 이제 기본 모델만 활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본 모델이 있고 O1 모델이라고 해가지고 추론 모델이 있습니다. 추론 모델을 활용해서 질문을 하시면요. 얘가 굉장히 생각하고 있는 톱니바퀴가 돌아가요. 그러니까 조금 더 신중하게 얘기를 해준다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최근엔 또 딥 리서치 기능이 나왔어요.
네네.
이제 많이 써보신 분들은 많이 써보셨는데 이거 단가가 좀 비쌉니다. 이제 25만 원에서 30만 원 사이로 쓰고 있는데, 네, 주로 대기업에서 이제 몇백 페이지 분량의 정말 딥 리서치, 사업팀 리서치를 할 때 그런 것들을 많이 활용하고요.
아, 그것도 돈이 있어야 쓰는군요. 그럼
대학 교수님들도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논문 쓰시기 때문에 어설픈 조교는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조교 직업 아웃.
네, 일자리가 좀 위협받고 있고요.
<laughs> 네.
그리고 노래를 만드는 수노 한번 들어보셨을 것 같고, 이제 요즘에 또 인기가 있는 것들이 앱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나.
많이 누차 말씀하셨잖아요.
네. 요즘에 바이브 앱이라는 아마 단어를 기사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이게 뭐 어떤 뭐 앱을 특정을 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말하듯이 내가 막 말로만 해서도 이제 앱을 만들 수 있다. 정말 그렇게 가볍게 만들 수 있다는 개념이고 리플릿이나 커서 같은 것들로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게 그냥 쉽게 말하면은 야, 얘도 캐릭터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업무 분담 된다. 노래 잘하는 애, 영상 잘 만드는 애, 검색 잘하는 애, 예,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그 구글에서 컨퍼런스를 했는데 구글이 정말 일을 해냈습니다.
분업이 되고 다 잘 되어 있구나. 네. 구글이 또 해냈습니까?
구글이. 또 해냈습니까? 왜냐면 저희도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지만 이제 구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를 오랫동안 운영한 이제 모 회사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소라라는 AI 덕분에 이제 정말 저렇게 예쁜 그림이 그려지네 정도였다면 지금은 정말 생생하고 영화 같은 영상들이 구글에서 나온 Veo 3 이거 하나로 다 할 수 있고요. 구글이 예.
완전히 언어를 습득했구나.
네, 놀라운 기능이 이 모든 기능들을 이제 하나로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구글 내에서 영상도 하고 검색도 하고 이미지도 만들고 그래서 그걸 총 이제 월 구독료로 하면 약 30만 원 <laughs> 정도 된다는 거.
무서워.
디지털 월세가 정말 만만치 않게 높아져 가고 있다.
너무 새로운 세상이에요.
아, 놀랍습니다.
진짜 이렇게 새로운 세상인데 우리 애들은 다 학교에서 똑같은 공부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아, 그래서 되고요.
정말 다르지 않은, 우리 때와 다르지 않은 공부를 하고 있는데.
또 실제로 이런 것들 많이 쓰다 보니까 궁금증이 들어서 자료를 찾다 보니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하나하나 맡긴 애들을 요즘 개념으로 에이전트라고 부르더라고요. 2025년이 그래서 AI 에이전트 시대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던데 재밌는 게 이 AI 에이전트끼리 나중에는 서로가 서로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무섭다. <laughs> 자기들끼리.
근데 그거를 아까 언어라는 말이 되게 중요했던 게 지금은 저희가 프롬프트를 써서 제어를 하고 그들의 역할에 대해서 어떤 부여를 하지만 어느 순간에는 그들만의 언어로 대화를 해서 안에 혁명을 일으킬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겠다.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찍기 전에 그 유튜브에서 그 예전에 구글 전 회장님의 영상을 보고 왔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당연하지.
플러그를 뽑을 준비가 되었냐? 이 기술의 총알을 언젠가는 우리가 포기할 그게 있어야 되는데 뽑힐까? <laughs> 뽑히지 않을까?
깊게 생각해둘 내용이 너무 많은 것 같다. 하라리 같은 경우는 이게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이 거대 네트워크, 이거 통제할 수 없으면 반드시 역기능이 생기겠는데, 이분은 사실은 야, 우리 거의 지금 다 모라토리엄 해야 돼.
생기겠죠. 생기겠죠.
당장 우리 멈추고 이거 생각해봐. 이렇게 되게 다급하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야, 그 말을 과연 빅테크 기업들이 들을까요?
안 듣죠.
돈이 갈려 있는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이제 어떻게 우리가 정말 사용할 거고, 이거 어떻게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자꾸 자꾸 이제 생각하면서 가야 되는 거죠.
그럼 자연스럽게 과연 이런 시대에 우리 아이들한테 어떤 것들을 조금 더 가르쳐 주면서 준비를 할 수 있을까? 우리는 어떤 것들을 좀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
난 항상 말하잖아. 고전이 답이다.
<laughs> 저희 언니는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어요.
<laughs> 막 건너뛰었습니다.
단 한 번도.
한 번도 전 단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어요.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어요.
왜냐면 사실은 이 인공지능이라든가 미래사회에 대한 이야기가 교과서에도 많이 나와요. 그럼 이제 우리 애들한테 이런 미래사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심지어 이제 인공지능 단원이라는 것이 도덕 교과서에 들어왔는데 거기서 아이들에게 주는 것은 미래사회에 대해서 우리가 꿈꿀 수 있는 핑크빛 미래와 미래사회에서 우리 겪을 수 있는 정말 어두운 어떤 측면 이런 부분들을 다 동시에 제공을 하거든요.
그죠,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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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결국 어떤 것을 시키냐면 생각해보라고 해요.
생각해봐라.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고 어떻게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어떤 포지션으로 살아가야 하는가 이런 것을 생각하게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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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은 그 생각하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너무 공감을 하고요. 저는 정말 논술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같은 맥락이에요. 왜냐면 보세요.
음, 음.
생각을 했어요. 생각을 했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출력을 해야죠.
출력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생각한 논술이 어머님들이 당연히 생각을 하시는 우리가 대입을 위한 네, 논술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두 번째로는 내가 조금 더 미래 사회에서 뭔가를 실행을 하려고 할 때 어떻게 보면은 사회 나가서 일을 할 땐 그게 한 장의 기획서잖아요.
그렇죠.
예, 문제 어떤 뭔가를 내가 만들어내야 되고 설득을 하려고 할 때 학생 때는 그거를 이제 수능을 위해서 어떤 뭐 대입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열심히 뭔가를 쓰지만 회사라는 공간 혹은 나의 어떤 개인 사업을 옮겨졌었을 때는 내가 과연 이 문제 정의를 어떻게 하고 뭔가를 뽑아내서 어떻게 다른 생각으로 어떻게 근거를 만들어서 그거를 실행을 할 것인가를 한 페이지로 만드는 건데 내 생각이 맞구나라는 걸 봤던 게 얼마 전에 그 아마존 기업에서 일하고 그 국내에 넘어오신 분이 있어요.
저한테 영상도 보내주셨어요.
예, 제가 엄청 감명을 받아서 영상을 보내줬는데 언니한테 프로세스의 힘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이제 아마존에서도 이제 회의를 할 때 6페이지 내러티브 기획서 회의를 한다는 거예요. 국내 대기업을 뭐 디스하는 얘기는 아니고 제가 대기업을 다녔을 때는 각자가 너무 정보 상태가 다른 상태로 회의실에 와요.
그러면은 얘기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뭔가가 잘 합의가 안 될 텐데.
합의가 안 되고 꼭 일을 하는 사람들이 정해져 있고 그래서 뭐 대기업에서는 롱 테일 법칙이야. 일하는 놈들만 일해 이러기도 하고.
어느 조직이나 비슷한 그러네요.
예, 이제 그 아마존에서 오신 그 분이 말씀하신 거는 자기가 경험한 그 빅테크 기업 놀랐던 거는 모두가 한 명의 스타트업 CEO처럼 일하고 있었다라는 부분인 거고 그것이 가능했었던 이유는 그 6페이지 내러티브 기획서를 각자가 다 갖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정말 충분히 생각하고 마치 논술을 하듯이 6페이지를 쫙 압축해서 생각한 그 생각의 결과물들을 충분히 익힌 다음에 그거를 바탕으로 회의가 이루어지니 시작부터 다를 수밖에 없고 결과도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동시에 두 번째로는 AI를 활용하면서 느꼈던 게 매일 실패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프롬프트로 오리를 그리고 싶은데 오리의 콧구멍이 자꾸 나타나요. <laughs> 그러면 영어 프롬프트를 써요. 콧구멍 없애줘. 근데 이 콧구멍 없애달라는 얘기도 이 AI의 어떤 언어 해석에 따라서 더 강화시키는 애가 있고 한쪽만 막 이렇게 하는 애가 있고 내가 어떻게 입력하는가에 따라서 이 결과값이 다 똑같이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실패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회복할 수 있는 정말 회복 탄력성이 아이들한테 앞으로도 되게 중요하겠다. 더 불확실한 시대에. 그리고 또 하나는 유연성인 것 같아요. 네.
유연성.
왜냐면은 저는 AI를 저의 생존을 위해서 사실 배웠거든요.
배우고 싶지 않았어요. 배우고 싶지 않았는데 혼자 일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기도 하고 나눠줄 사람이 필요하니까 AI 활용하기 시작했는데 아마 2년 전에 저는 활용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내가 편한 게 좋은데?
그렇지.
마치 이제 쇄국정책처럼 걸어 잠그고 단발령 나면 아니 안 자를 건데 <laughs> 나 그냥 이대로 살 건데 나 이대로 살아도 5년 내 별일 없어.
음.
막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게 약간 아마라의 법칙 같은 거예요.
아, <laughs>
왜냐면은 <laughs> 참 죄송합니다.
예, 말씀 주세요.
<laughs> 우리 인간들은 지금 내 목전에 닥쳐온 이 현상에 대해서는 몹시 위기감을 느끼지만 사실은 먼 미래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다지 잘 알지 못하거나 또는 그닥 걱정하는 척하나 아주 많이 관심이 없다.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저는 이거를 부동산이나 가끔 주식에 비유하기도 하는데 부동산이 고점에 오를 때까지 아무도 몰라요.
음,
오를 것이다, 오를 것이다, 오를 것이다. 꼭 여기서 <laughs> 다들 패닉 상태가 오거든요. 주식도 오를 것이다, 오를 것이다, 오를 것이다. 꼭 여기서 꼭 패닉 상태. 근데 저는 이게 마지막이 저는 AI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AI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던 구글 베오나 이런 데를 한번 꼭 어머님들이 들어가셔서 뭐가 나와 있는지 어떤 결과물 나왔는지 보면 너무 좋은 게 혹시 젤리로만 된 키보드를 상상하신 적이 있나요?
음. 나도 한번 가봐야겠어. 나 이 얘기 하려고 그랬어. 왜냐면 사실 AI 시대에 교육이 남는 것은 시작점도 남는 것도 상상력에 대한 생각을 했거든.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베오에서 만든 작품들을 홈페이지에 쭉 올려놨는데, 어머, 이런 상상까지 할 수 있다고 이제 책이나 그런 루틴에 갇혀 있는 어떤 사물들을 보다 보면은 가끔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상상력이 딱 여기까지였어요. 근데 그거 AI 결과물로 만든 그 상상력의 결과만 봐도 아니 이런 게 가능해? 이런 게 가능했다고? 뭐 바이올린으로만 이루어진 아파트라든지 아까 말했던 뭐 젤리 키보드라든지 상상력들을 이제 내가 글로만 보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그때도 저희가 얘기했듯이 오감으로 체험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신기해. <clears throat>
그래서 정말 이런 AI를 활용해보고 그것에 대한 느낀 점만 한 줄씩만 매일 써봐도 저는 그게 논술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순간 약간 생각이 든 것이 아이작 아시모프 아이로봇이라고 하는 책을 좀 읽으라고 했었거든요.
음.
이게 엄청 오래전에 쓰여진 책이에요.
아, 언니한테 이 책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근데 다 지금 일어나는 일이에요.
현실화되고 있다는 것.
네. 그리고 그 당시에 우려했던 거 지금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거 맞아요. 그래서 약간 다른 생각인데 나 이런 생각했어.
음.
SF 소설 좀 많이 읽혀야겠다. <laughs> 아이의 상상력을 키워주면서도 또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고민해 봐야 될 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거리를, 토론거리들을 던져줄 수 있는 것이 그러니까 상상과 현실에서의 어떤 문제들을 같이 막 다루고 있는 재미난 이야기가 또 SF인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한번 좀 읽혀보고 봐야겠다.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음. 맞아요. 읽어봐야겠다.
네, 좀 더 많이 봐야겠다. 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저도 한마디만 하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음,
저는 스타일이란 말도 약간 하고 싶었는데 좀 빠뜨렸던 것 같아요.
음,
스타일. 왜냐하면 AI로 만든 작품들을 보면은 프롬프트가 다 공개되어 있어요.
음,
그거를 따라해서 만드는 정말 AI를 닮은 어른들은 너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빠르게, 더 높이, 더 많은 돈을 이제 AI를 그런 식으로 좀 약간 이 그림에 뭐가 담겨 있는 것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한데 그걸로 돈을 벌었다고 하면은 무조건 따라하는 어른들도 사실 많은 것 같아요.
조급한 거지.
모든 도구도 주어졌고 정말 모든 거를 배우면 할 수 있는 시대지만 내 스타일이 확실하게 도드라지고 개성이 도드라져야 한다. 그 의미에서 하지만 땡땡아, 오늘 루틴 잊지 말고 열심히 해야 돼. 땡땡아, 그런 습관이 있어야 모두 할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알겠지? 땡땡아.
아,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면서 항상 네.
네. 또 AI를 도입해서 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저희 언니와 또 뜻깊은
저도 연수 열심히 받아서 <laughs> 우리 아이들 도태되지 않도록 좋은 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네네. 다음에 또 언니랑 같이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바이브 앱 활용해서 둘이 머리를 합치면 하나보다 낫지 않겠어?
조금 나을 수도 있죠. 네.
하나보단 둘이 낫다. 머리를 합쳐서 또 언젠가 또 앱을 만드는 과정들도 좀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시간도 감사합니다.
편안한 저녁 되세요.